프리티에스더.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파파! 파파!
네?
저 와보세요!
아니 뭐 하는데요? 무슨 일 있어요? 아니 거기서 뭐해요 지금?
보드게임 찾으려고 했는데
아니 지금 뭐예요 이거?
냄새가 나서 한번 봤는데 이런 게 있었어요.
네.
자, 이거부터 한번 볼게요.
아 잠깐만, 이게 뭔데요 이게? 이상한 거 아니에요?
어?
어, 뭔데요? 아!
풀인데 어? 굳었나봐요.
아, 이 누르끼리에서 아.
아, 뭐 이렇지도 않아요. 지난번에 버리려고 했던 것 같아요. 풀은 슬라임에 꼭 필요해요. 그러면은 이거 한번 열어볼게요.
잠깐만. 아이, 떨어지지도 않아. 아마님!
네.
어, 여기 비닐 장갑 좀 갖다 줄래요?
포장화가 필요해요.
아니 이게 지금 이거 봐요, 이것 봐요. 이게 이게 지금 우리가 창고에서 박스가 나왔는데.
이거 여러 번 버렸는데 또 나왔어요? 아, 도대체 얼마나 있는 거예요?
제가 손을 위해서, 안전을 위해서 장갑을 꼈는데요.
네네.
이게 제가 최애의 액괴예요, 사실. 최애의 액괴예요, 사실.
채 오래된 것 같은데요?
오래된액괴라서 그런지.
아니 너무 이렇게 만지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아, 손 장갑 꼈습니다.
아, 아 위생이 안 좋으니까 빨리. 자, 넣을게요 이거. 어, 냄새 냄새 진짜 진짜 냄새 나요. 이거 버릴게요 이거 일단은.
네, 버리세요.
냄새가 너무 많이 나서 다니를 데리고 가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네. 아, 뭔데요? 많이 보던 거 아니에요?
그때 저희가 슬라임 만 원어치 리뷰 했었거든요.
네. 아, 진짜? 그때 했었어요?
그거예요.
딱딱해졌어요?
엄청 딱딱해요.
거미줄 같은 거 쳐져 있네요.
좀 이따 이 액괴들 다 모아서 비닐봉지에 싸서 버릴게요. 자, 그 다음은 이거입니다. 이거는 그냥
어우, 괜찮아요?
이거는 정상 슬라임이에요.
아, 좀 된 것 같은데요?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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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요, 빨리.
이거는 그래도 상태가 좀 괜찮네요.
네, 얼마 안 됐어요.
자, 이것도 자, 쓰레기통으로.
자, 그 다음은 이건데 이거는 그냥 꺼내지지가 않아요.
완전 굳은 거예요?
다 같이 버려야 할 것 같아요. 이거 그러고 보니까 왔다 추잉껌 젤리 아니에요? 그때 그거 버렸던 거?
그때 버렸는데 왜 자꾸 나오는 거죠? 이거는 화산 분화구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스노우버디 같은데 이게 나오나요?
입구가 굳었는데요?
한번 해볼게요.
아, 나오긴 나오네요. 근데 만지지 마실래요? 유통기한이 이천이십 년인데 입구만 좀 굳었고 이거는 상태가 좀 괜찮네요. 그렇죠?
네. 이거는 상태가 괜찮은 것 같아요.
아니, 프리티에스더, 이게 왜 액괴 그 박스에 있었죠?
아마 액괴 만들다 보면은 스노우버디를 많이 넣어요. 그래서 같이 있었던 것 같아요.
손을 보호해야 되니까, 손 에스더니까 손을 보호해야죠.
아! 곰팡이가 쓰였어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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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진짜요? 이거는 까면 안 되겠네요. 그냥 보기만 할게요.
여기
아,
이거는 곰팡이가 있는 관계로 뜯진 않을게요.
네. 아, 예, 예, 하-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패스.
자, 여러분들 먼저 보여드릴게요.
어? 무슨 슬라임 통인데?
자, 이것도 제가 방 소개를 했을 때 이게 많이 굳었네요.
아, 방송에 한 지가 꽤 됐을 텐데, 그쵸? 왜 안 버려요?
삭송시키려고요.
속성이 뭔데요?
삼 일 동안 뭐 하는 거. 오, 이거는 조금 그래도 말랑하네요.
아, 곰팡이는 안 폈지만 그래도 오래돼갖고 하얀 거 같은 거 있네요, 그쵸?
아, 이거 크라우드예요. 마지막으로
아, 아, 이것도 오래된 거 같은데, 그쵸?
이것도 그때 방 소개했을 때예요. 그냥 완전 다 굳어버렸어요. 그리고 살짝 여기만 좀 삭았어요. 자, 이거는 이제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Nope, nope, nope.
저는 이렇게 오래된액괴를 발견해서 버리기 전에 상태를 한번 봤는데요.
네네네네. 네네네. 네네네.
자, 이제 빨리 버려야 되겠어요.
너무 늦게 버린 것 같아요.
아, 그리고 푸티님들도 오래된 액괴가 있으면 빨리 버리세요.
네.
안녕!
안녕. 오래된액괴 안녕. 다시는 오지 마. 새요. 요구르트. 트와이스. 스위스.
Cats in the cream jar, ooh, ooh, ooh. Cats in the cream jar, ooh, ooh, ooh. Cats in the cream.